삼십이 대 이십구입니다. 석점차. 그레이가 좀 공격 리바운드에 이어서 골밑 득점까지 연결시켰습니다. 신한은행의 공격. 서덜랜드. 자, 몸 붙여보고요. Fadeaway 시도. 반칙 자유투 두 개. 서덜랜드가 저런 자세 굉장히 좀 fadeaway 자세가 안정적인데요.
그렇습니다. 이번엔 약간 좀 그레이 선수가 당한 면이 있었어요.
그렇죠. 몸을 좀 붙여놓고 올라가면서 상대의 파울을 유도해냈습니다. 오늘 신한은행에서 데뷔전을 갖고 있는 서덜랜드 자유투 일 구 집어넣고요. 오늘 경기 구 득점, 리바운드 두 개, 블락슛도 두 개가 있습니다. 점수 삼십사 대 이십구. 박혜진. 자, 박지현이 많이 나와서 잡아주고요. 스크린을 해달라는 사인을 보냅니다. 그레이. 공격 제한 시간 오 초. 터치아웃 됐습니다.
네.
공격 제한 시간 남은 시간 사 초입니다.
자, 전체적으로 공이 있는 쪽이든 없는 쪽이든 굉장히 치열합니다.
네.
자, 그만큼 이 경기가 중요하다는 의미겠죠.
그렇죠.